그냥 여기서 지금 유람선 있는 데까지 출발한 다음에 거기서 엔딩 할까?
제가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와, 신기해. 나무 상자 두 개가 다 찼다니.
크루즈가 신기해야 되는 상황 아닙니까, 지금? <laughs>
아니, 하나도 안 신기한걸?
제일 높은 곳에서 크루즈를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가 굉장히 평온해 보이지만 사실상 안에 들어가면 괴물쥐가 살고 있고요. 뒤질 수도 있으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아, 저 크루즈를 다시 또 오다니 진짜 신물난다.
<laughs> 끔찍하다.
아, 형, 비 뿌리지 마. 비 뿌리면 페인트 잘 안 마른다고.
아, 집에 물 새네.
어때, 언니? 우리의 파스텔 톤.
신호등 같다, 야.
어, 언니 침대도 색칠해드림.
내 머리.
침대 색깔 골라보셈.
아, 그거 가능? 어, 나 보라 색깔 좋아함.
오, 언니 이거 봐봐. 우리 침대 봐봐.
아, 오케이, 오케이. 지금 감 기다려보셈. 우와, 진짜 이뻐, 색깔.
네.
야, 색깔 너무 마음에 든다. 침대에는 색깔 왜 이렇게 이쁘게 입혀져, 이거?
뭔진 모르겠지만 색칠을 해보았어요.
네. 형, 눈이 너무 아픈데? 좀 톤 다운 없어, 톤 다운?
이 색깔?
좀 나은데? 색깔 매칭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어머, 빨간색이 없잖아. 빨간색이 없으므로 저건 다음 기회에. <laughs>
죄송하지만 제가 빨간 색깔 여기 만들어 놨거든요. 이쪽에 마침. 금방 만들어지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아, 형. 형.
<laughs> 왜?
형! 어?
얼, <laughs>
어?
형, 진짜 하나도 못 맞춘 거 싫어요.
그거 맞출 생각도 없었습니다만.
줄 생각도 없는데 네 개나 던져요.
형, 다섯 개였으니까. <laughs>
형, 너무 웃겨가지고 빵 터졌어, 형.
나귀가 라마들 사이에서 왕 같은 느낌이잖아. 왕족.
걔가 유독 좀 색깔이 더 저기에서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
약간 나는 평민들과 같이 겸상하지 않는다. <laughs>
어, 형 뒤에! 크로티카라, 아크로바틱 가라!
창이 없다.
아니, 진짜 창 좀 만들어, 형. 제발.
형, 귀찮아, 귀찮아. 그런 거 너 담당, 너 담당.
죽이면 되는 건가? 아니, 나무창이라도 들고 있어, 형. 자, 이거 써. 내가 특별히 이거 줄게.
안 줘도 돼.
<laughs>
아니, 형. <laughs>
안 새 거 만들어야지.
받았는데 너무 딸기잖아.
<laughs>
순간적으로 당황해서 한마디가 안 나왔네. 형.
왜?
이렇게 한 거 준다는 얘기 없었잖아, 형.
내가 집을 지을 테니까 너가 가서 가구를 좀 만들어 와봐. 여기 조그만하게 집을 하나 짓자.
어, 야, 큰일 났어. 이리 와봐.
아, 무슨 쌉트롤을 한 거야 또.
이 집의 이상한 점을 찾아봐.
형, 문 어딨어요? <laughs> 여기까지 왔을 때 몰랐다?
<laughs>
근데 옆을 돌아가니까 어라? 문이?
아니, 나도 안에 들어가서 침대 때워야겠다 그랬는데 짓고 나서 딱 들어가려니까 어, 잠깐만. <laughs> 이쪽에 기둥 좀 세워줄래? 간격 맞춰서 세워주면 내가 설치할게.
이렇게 하면 되나?
야, 잠깐만. 야, 씨, 이거 개 무서운데? 야, 가끔씩 이 벽에서 라마가 나타나. 갑자기 막 차 마시러 딱 올라왔는데 옆에서 라마 얼굴.
형.
와, 씨, 이것 봐. 그리고 그 커튼 있지? 위아래로 열리는 커튼 있을 거야. 그거를 여기에다 달아주라. 그 블라인드처럼 위로 올라가지는 그런 거 있을 거야.
이렇게인가?
응, 응, 응. 좋아, 좋아. 괜찮은 것 같아.
오.
이제 이 층을 어떻게 올라가지? 음, 좋아, 좋아, 좋아. 아, 야, 계단도 해결했어. 응. 괜찮지?
오, 나쁘지 않은데?
언니, 한번 가시죠.
오케이. 따라다라따.
따라따라따.
따라라라.
따라.
일단 먼저 너 방부터. 차성금.
오케이, 오케이. 제 방을 소개하자면 일단 제가 책을 많이 읽기 때문에 이게 한쪽에 에?
예?
뭐요? 제가 책 많이 읽죠. 형? 형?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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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많아서 <laughs> 열고 닫기 귀찮으니까 빨리 들어오라며. 여기 맨 왼쪽에 있는 게 원피스, 그 다음 게 강철의 연금술사. <laughs> 그리고 여기는 도화, 조화, 가짜꽃이거든요.
안에 뭐가 들어있지? 아, 그러면 이거 선물로 좀 넣어줘.
안에 아직 아무것도 안 넣었고요.
<laughs>
아, 또 뭐 이따 쓰레기를. <laughs> 감사합니다. 그 저기 여기 생존일 오늘 육십이 일째, 이 일째인데요.
일 일째.
그래서 이제 계속 하자면 여기 창문을 좀 봐주시겠어요? 거기서?
저 누군지 알아요.
까꿍.
혹시 망치살인마 아니신가요?
아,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이게 이렇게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까꿍. 제가 한때 약간 좀 망치살인마로 이름, 아, 예, 여기 보시면 제가 이렇게 좀 그림 공부를 하고 있어서 제가 그림을 좀 잘 그리거든요.
예.
여기 보시면 제가 그림 그린 것도 있습니다. 자세히 보세요.
더.
그리고 여기, 여기가 제 아늑한 침대.
따라따라.
네, 예, 다음 방 가볼까요? 다음 방. 본인이 열어주시죠.
제 방을 소개하자면 여기서부터 시작입니다. 창문을 딱 열면 안을 대충 볼 수가 있고요.
아, 잠시만요.
프라이버시를 위해 커튼을 내릴 수 있음. 망치살인마는 차단해주고요. <laughs>
제 방에 무슨 일이시죠?
형! 썩 나오지 못해?
네.
거기 내 방이야. <laughs> 바로 앞에 view가 바다 view, ocean view.
아, 근데 집에 창문이 너무 많은 게 아닌가.
얘 창문 하나인데요.
여기 그러면 이건 뭐죠? <laughs> 배식구인가요? 배식구? 죄수번호 사팔육 빵 가져왔다. 빵 먹어라. <laughs> 아, 예.
형, 뒤지고 싶어?
다음.
집순이의 조건이 뭡니까? 침대 밖은 위험해요. 침대에 누워서 모든 걸 해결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머그잔과 책이 여기 앞에 있고요. 딱 지금 이게 마음에 들어. 딱 컴퓨터 같은 모양이잖아, 형.
아, 협이 마우스가요?
형.
마우스는 오른쪽에 있어야죠, 형.
아, 형. 거기다가 나중에 잉크펜 놓을 거라고.
잉크펜 저 짝에 넣으면 되지. 아, 그리고 여기 의자는 왜 혼자 있죠?
가끔씩 여기 앉아서 쉬라고요. 여기를 딱 앉으면 이제 이렇게 볼 수 있다.
아, 알겠다, 알겠다. 죄수번호 오백칠십팔 번. 제가 여기에 집들이 선물을 드리도록 할게요.
예, 꺼지세요. <laughs> 이 층.
네, 자, 다음. 자, 여기는 이제 물건은 몽이님이 만드시고 인테리어는 제가 하지 않았나.
어, 이 화덕 뭡니까? 이거 너무 좋다.
그치, 이거 화덕 하나로 분위기가 싹 산다니까?
난로.
이거 어두울 때 보면 더 멋있어.
어, 이거 너무 좋다.
잘했죠? 여기 식기 좀 넣어놓을까? 여기 위쪽에?
야, 근데 이거, 이거는 차라리 여기 앞에다 놓는 게 낫지 않냐?
식기나 어느 거? 아니면 좋은 생각 있어. 그것 좀 줘봐봐. 카펫 좀. 아, 해결했어.
그래, 혹시 오시려나?
응. 야, 찬송가 같아.
바다.
어, 형! 진짜 무서워. 잠깐만 있어봐봐. 진짜.
슈루루루루루룽, 슈루루루루루룽, 슈루루루루루룽. 야, 라마보단 언니가 튀어나오는 게 더 무서운데?
어때?
<laughs> 아니, 형 닭대가리 같아.
야, 잠깐만. 나 궁금한 게 거기서 라마 잡히냐, 이거? 내가 놓으면? 기다려봐.
넣어봐.
놓아볼게.
안 되는데? 어? 잠깐만, 뭐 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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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아, 그래?
어? 어?
어? 야, 라마 훔쳐갔다! <laughs> 야, 라마 다시 건네줘봐.
<laughs>
어, 잡았다, 잡았다. <laughs> 이게 되네.
라마 다시 한번 one more.
뭐, 뭐? 어, 오케이, 오케이.
다른, 다른 라마 주시죠.
기다려보세요.
어? 그냥도 되는데?
내가 그 근처에다 이렇게 놓기만 하면, 형, 라마 돌려줘. <laughs>
야, 개 무서워. 얼굴 박혀있는 거 봐. 와, 씨.
아, 그러니까 그 라마 진짜 개혐짤이라니까.
아니요, 언니 얼굴이요. 아, 진짜 개 이쁘다.
어,
자, 오늘의 마무리 멘트를 해주시죠.
잠시만요. 저 물 좀 마시고 올게요. 마무리 멘트 하기 전에.
언니 올라와서 마무리 멘트 하시죠.
언니 옆에 있는데요.
이제 고개를 살짝 돌리면
자, 이제 마무리 멘트. 하나, 둘, 셋, 끝. 자, 가시죠. 퇴근하시죠. 끝.
끝. 우리 진짜 그냥 마무리 멘트 이제 끝으로 가는 거야?
어, 끝.
끝.